안녕하세요. 혜리스초이스입니다. 여러분, 패션 유튜브를 보면서 나는 모델처럼 완벽한 몸매가 아니니까 이런 팁들은 내게 별 도움이 안 되네 라고 생각한 적 없으세요? 맞습니다. 얼굴과 체형은 타고나는 거라서 거지같이 입어도 귀티나고 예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패션 유튜브를 보는 이유는 단순히 예뻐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패션을 통해 세련되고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옷을 잘 입는 팁을 얻기 위해서죠. 그래서 오늘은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하는 세 가지 핵심 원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련되고 귀티나는 코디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세련된 스타일을 좌우하는 세 가지 요소 첫 번째는 컬러 조합입니다. 상의와 하의, 이너와 아우터, 옷과 메이크업, 액세서리 등 각각의 컬러 조합이 무너지면 세련된 룩을 완성할 수 없어요. 주변에 옷을 잘 입는 분들, 세련된 분들을 유심히 관찰해보면 전체적으로 컬러 조합이 튀지 않고 자연스럽거나 포인트 되는 컬러를 멋스럽게 연출하죠. 제가 패션은 컬러 조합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는데 왜 그렇게 말했는지 몇 가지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블루톤의 수트 셋업을 멋지게 입은 여성분이 보이네요. 얼핏 보면 멋스러워 보이지만 패션 전문가의 시선에서는 전혀 세련된 룩이 아니에요. 그 이유는 톤 다운된 블루톤과 어울리는 도트무늬 스카프를 하고 벨트를 착용했는데 어울리지 않는 브라운색 모자를 썼기 때문입니다. 그럼 모자를 쓴다면 무슨 색으로 써야 할까요? 저라면 검정이나 네이비, 그레이 컬러를 썼겠죠. 그 다음 문제는 바로 슈즈예요. 톤 다운된 블루 컬러에 맞지 않는 황토빛 노란색 슈즈는 모자처럼 블랙이나 네이비, 그레이 컬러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세련된 무드를 맞췄는데 저는 블랙 가방에 브라운 컬러 포인트가 굉장히 거슬립니다. 그래서 all black인 가방으로 바꿔줍니다. 벨트도 디자인이 마음에 들진 않지만 블랙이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어때요? 이렇게 블루톤에 맞게 모자, 구두, 가방까지 컬러를 블랙톤으로 맞춰주는 훨씬 세련된 분위기로 바꿔지지 않았나요? 옷과 스카프를 제외하고 모자, 구두, 가방, 벨트 전부 블랙이나 네이비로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다음 사례를 볼게요. 흰색 터틀넥에 흰색 카라 있는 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입고 예쁜 보라색 미디스커트를 입었네요. 그리고 아이보리색 클러치에 카멜톤의 가죽 부츠를 신었습니다. 이 여성이 잘못된 코디는 뭘까요? 바로 카멜색 부츠예요. 나쁘지 않은 것 같나요? 그럼 제가 코디를 한다면 어떤 색으로 바꿀지 보여드릴게요. 저는 블랙이나 차콜 컬러로 바꿀 거예요. 이렇게요.
어때요? 비교해봐도 훨씬 세련된 느낌이죠? 이렇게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려면 컬러 조합을 잘해야 합니다. 욕심내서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정말 예쁜 노란색 롱코트를 걸쳤는데 이너 상의는 코트와 같은 컬러 톤으로 맞춰 입고 하의는 브라운, 가방도 브라운 톤으로 맞춰줬네요. 슈즈는 송치 leopard 브라운 톤이고요. 여기에 바꿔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노란색 터틀넥 니트입니다. 노란색 롱코트를 입을 때 이너는 코트와 다른 컬러를 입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코트 색상이 돋보입니다. 저라면 스카프 브라운과 비슷한 컬러 톤을 맞춘 tone on tone으로 코디할 것 같아요. 짠! 이렇게요. 전과 비교해보면 훨씬 세련된 분위기가 있죠? 이렇게 노란색처럼 튀는 예쁜 컬러는 그 컬러를 주인공으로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럼 나머지는 톤 다운된 컬러로 맞춰줘야 노란색이 더 돋보이고 나머지도 분위기 있는 스타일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저도 옷을 잘 못 입었을 때는 스타킹 컬러 고르는 것도 몰랐고 제 패션, 메이크업과 어울리는 립 컬러가 따로 있는지조차 몰랐어요. 그래서 옷은 바꿔도 늘 화장은 똑같았어요. 바꿔야 립스틱 두세 가지 정도? 그게 전부였습니다. 이태리 유학 시절 70대 할아버지의 패션 센스에 제가 감탄을 했었는데요. 검정색 수트에 샛노란 스웨이드 드라이빙 슈즈를 신은 모습이었어요. 블랙 선글라스를 끼고 노란색과 회색이 섞인 컬러의 handkerchief를 하셨는데 발목이 시원하게 보이는 팬츠 기장도 너무 멋스러웠고 슈트 안에 흰색 카라 셔츠가 아닌 흰색 라운드 티셔츠를 입은 게 너무 간지났어요. 간지? 이런 말 써도 되나? 어떻게 저 평범한 블랙 수트에 노란색 드라이빙 슈즈를 신지? handkerchief 컬러도 신발과 완전 깔맞춤도 아니고 근데 되게 완벽하게 어우러져 멋스러움을 넘어 굉장히 예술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저는 그냥 너무 충격 그 자체였어요. 아직도 그분의 패션이 디테일하게 떠오릅니다. 그때 아, 역시 패션의 메카 이태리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태리 사람들은 성격이 급하고 화끈한데 옷 스타일도 너무 자유롭고 열정적이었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이태리의 패션과 사랑에 빠졌어요. 그만큼 멋스러운 컬러 조합은 잊혀지지 않는 좋은 인상을 남깁니다. 세련된 스타일 두 번째 요소는 핏과 소재입니다. 옷의 핏은 개인의 체형을 돋보이게 하고 전체적인 스타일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예요. 너무 타이트하거나 너무 루즈하지 않은 몸에 잘 맞는 옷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소재에 따라 핏이 달라지고 고급스러움을 결정하기 때문에 좋은 소재를 고르는 건 역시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누군가를 만났을 때 명품이 아닌데도 은근히 고급스러워 보이고 세련돼 보인다면 필시 그 사람의 입은 옷은 소재가 좋고 자신에게 잘 맞는 핏으로 입었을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찍다 보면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그거 어디 옷이에요? 그거 어디 거예요? 라는 질문이에요. 그런데 아쉽게도 제가 입은 대부분의 옷들은 이태리에서 구매한 10년이 훌쩍 지난 옷들이거나 아울렛에서 세일할 때 구매한 거라 지금은 구하기 힘든 제품이 대부분이에요. 확실히 소재가 좋고 저에게 맞는 핏으로 옷을 구매하면 10년 넘게 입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경험을 하니 옷을 살 때 무조건 저렴한 것보다 조금 비싸더라도 10년 이상 입을 수 있는지 먼저 고민하고 구매하는 습관이 생겼어요. 20대 때 싼 옷들을 많이 사서 해지나면 보풀이 생겨 버리는 것보다 훨씬 더 경제적이더라고요. 내 체형을 커버해주는 핏, 그리고 좋은 소재의 옷을 고르는 것이 세련된 룩의 두 번째 요소였습니다. 세련된 스타일 세 번째 요소는 액세서리 활용입니다. 화려하고 독특한 디자인이나 패턴이 있는 옷보다 심플하고 고급스러운 옷이 활용하기도 좋고 코디만 잘하면 훨씬 세련돼 보이는데요. 심플하게만 옷을 입으면 평범해 보이고 멋스럽다는 말을 듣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옷 잘 입는 사람들은 액세서리를 적절하게 잘 활용해요. 우리 주변에 진짜 멋쟁이들은 체인이 얇은 금목걸이보다 볼드한 메탈 목걸이나 럭셔리한 귀걸이로 포인트를 주거나 저처럼 <laughs> 여러 줄로 레이어드한 팔찌를 착용해서 개성과 멋스러움을 부각시킵니다. 추가적으로 스카프나 handkerchief 활용으로 남다른 패션을 연출해서 귀티를 더합니다. 간혹 handkerchief까지 하면 너무 멋부린 느낌이라 올드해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컬러를 조화롭게 매치하면 전혀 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격식을 갖춘 느낌이라 비즈니스에서 호감도를 높일 수 있어요. 제가 밀라노에 살 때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또 한 분의 멋진 여성분이 있어요. 가을이었고 노천 펍에서 친구랑 제가 모히또를 마시고 있었는데 카멜 롱코트에 무릎까지 오는 브라운 펜슬 스커트와 아이보리 이런 니트 티셔츠를 입었어요. 슈즈는 진한 베이지 컬러의 스웨이드 하이힐을 신었는데 아주 볼드하고 심플한 골드 목걸이와 팔찌를 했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만약 그런 목걸이나 팔찌를 안 했더라면 제가 아직까지 그 여성분을 기억하지 못했을 거예요. 진짜 세련된 스타일은 저런 걸 말하는구나 처음 느끼는 <laughs> 순간이었습니다. 친구가 뭐라 뭐라 말하는데 안 들려. 그냥 저 멋진 이태리 여자만 보이더라고요.
그 여성분의 스타일에서 알 수 있듯이 세련된 패션의 포인트는 옷과 구두, 핸드백은 심플한데 과감한 주얼리 한두 개로 엣지를 살려주는 거예요. 지금 생각해도 너무 멋진 패션이었어요. 방금 언급드린 세련된 룩을 완성하는 세 가지 요소, 즉 컬러 매칭, 핏과 소재, 액세서리 활용을 고려해서 스타일링을 한다면 최소 지금보다 2배, 3배는 세련돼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보면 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뭘 말하는지는 알겠는데 혼자 하기 버겁다. 영상 보고 집에서 따라해보면 잘 안 된다. 이런 분들이 꼭 있더라고요. 근데 그건 진짜 당연한 거예요. 저는 20년 넘게 다양한 옷을 입고 벗고 버리며 연구를 했지만 여러분들은 10분 남짓한 영상 몇 개 보고 옷을 잘 입고 싶어 고민한 게 전부잖아요. 그래서 뭐 입을까 고민하는 시간을 줄이고 싶고 전문가의 시선으로 옷장을 점검받고 싶고 당장 세련돼지길 원하는 분들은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패션 스타일링 서비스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고요. 참고로 300명이 넘는 분들을 스타일링하면서 위에서 얘기한 세 가지 요소를 제가 적용시켜 봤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데이터가 나왔어요. 키가 작고 몸매가 별로여도 외모가 이쁘거나 잘생기지 않아도 이 세 가지 요소를 적용했더니 세련되고 귀티가 나더라는 거예요. 들어올 땐 옆집 아줌마였는데 나갈 땐 여성 사업가로 변신한다는 거예요. 본인들도 놀라서 처음엔 어색해하는데 금방 적응하고 자세부터 달라져요. 약간 구부정하게 있다가 스타일이 바꾸면 자세가 이렇게 꼿꼿해져요. 스타일링을 하면 가장 기분 좋을 때가 있는데요. 고객님들이 지인분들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옷을 잘 못 입는 친구들끼리 모임을 하다가 갑자기 너무 세련돼지니까 질투 나서 오셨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을 완전히 바뀌어놨다며 자기도 세련되게 바꿔달라고 하십니다. 제가 하는 스타일링은 기존의 옷을 다양한 코디법으로 10벌을 한 50벌 정도로 만들어 드리거든요. 늘 똑같은 코디만 했는데 하나의 스커트가 저렇게 다양하게 매치할 수 있다니 엄청 놀라시고 되게 좋아하세요. 처음에는 백화점 VIP를 대상으로 스타일링을 했는데 지금은 40대 이상 커리어 우먼을 전문적으로 세련되게 스타일링하고 있습니다. 저의 패션은 28살에 이태리로 유학을 가기 전과 후로 나뉘는 것 같아요. 그곳에서 저는 진짜 자유롭고 멋진 패션 문화를 경험했어요. 명품 브랜드 매장을 돌아다니며 거리의 사람들의 스타일을 유심히 관찰했죠.
이태리의 세련된 패션 문화는 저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귀국 후 우리나라 커리어 우먼의 패션에 제가 아쉬움을 많이 느꼈어요. 세련됨을 표현하고자 하는 욕구는 분명히 있었지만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막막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패션에 대해 너무 보수적이고 남을 의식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스타일링을 받고 너무 좋아하시면서 아, 이렇게 입으면 남들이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저만 너무 튀는 거 아닐까요? 이렇게 입고 갈 데가 없어요. <laughs> 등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팠습니다. 꼭 어디를 가려고 꾸미는 게 아니라 패션은 나를 표현하는 명함 같은 거니까 전문직 여성들이 너무 보수적인 패션으로 그 화려한 전문성이 가려지는 게 안타까웠던 거죠. 저는 새로운 디자인을 만드는 것을 가장 좋아하지만 패션 스타일링을 변화시키는 일에 더 큰 행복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유튜브를 통해 세련된 스타일링을 알려드리고 스타일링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가 스타일링 서비스를 해드린 분들의 사진을 보면 과거가 무색할 만큼 많이 바뀌셨어요. 1대1 맞춤 스타일링은 키가 작고 88 사이즈신 50, 60대 분들도 멋스럽게 바뀌기 때문에 감히 누구나 세련돼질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 고객님 중 가장 나이가 많으신 분은 84세 고객님이세요. 따님이 만족하셔서 어머님을 모시고 오셨더라고요. 그만큼 예뻐지고 싶은 욕구는 나이 불문하고 죽을 때까지 느끼는 것 같아요. 저는 늘 말합니다. 시대가 변했으니 스타일도 바뀌어야 합니다. 전문가의 손길이 닿으면 여러분의 취향, 몸매, 생활 방식이 딱 맞는 스타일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예쁘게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개성과 전문성을 드러내는 스타일을 만들 수 있어요. 패션은 단지 외모를 꾸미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주는 힘이 있습니다. 꼭 저의 스타일링 서비스가 아니더라도 다양한 전문가의 경험을 하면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고 자신감과 당당함을 갖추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패션 마스터 혜리스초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예쁘다.